Off 망고 뱉어. 오빠 거야. 야! Oh my god, 망고.
망고야.
망고야, 나무까지 먹지 마. 일로와. 망고야. <laughs> 아, 너무 밝다 여기. 일로 와봐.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. 앉아. 앉아. 나무까지. 얍. 얍. 아! <laughs> 망고 내놔. 뱉어. <laughs> 표정 뭔데? 앉아. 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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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 되지롱. <laughs> 얍. 어, 미안. <laughs> 얍. 망고. 얍. 아! <laughs> 야, 내놔, 내놔. 어, 망고 뱉어. 오빠 거야. 야! Oh my god, 망고. 야, 뱉어, 뱉어, 뱉어. 야, 이게, 이게 뭐야? 야, 야, 야. 이게 뭐야? 야, 이, <laughs> 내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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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놔. 망고. 아, 안 돼, 내놔. 너 이빨 다쳐, 임마. Off, off, 망고. 뱉어, 뱉어. Off, 망고. 뱉어. 오케이, 잘했어. 앉아. 망고 앉아. 너 뱉어. 앉아. 어, 말 안 들어? 앉아. 앉아. 앉은 거야? 안 앉았지. 앉아. 망고. 가자. <laughs> 잘했어, 망고. 일로와. 오빠 줘. 야, 오빠 줘야지. 야, 오빠 줘. Off, off, off. 혼나요. 혼나. Off. 잘했어. 자, 이거. 안 걸라. 일로와. 야, 왜 오다 말아 맨날. <laughs> 아, 저 맨날 오다 말아. 망고. 자. 오, 너 진짜 너 안 뱉어? 안 뱉으면 안 줄 거야. 진짜, 진짜 잘했어. 잘했어. 한 번 더 하고 가자. 망고. 자, 일로 오세요. Good girl. Good girl. 야! 한 번 더. 자.
일로 망고. 잘했어. 야, 너 왜, 너 왜 도망쳐? 왜 나 모른 척해? Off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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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주세요. Off. 놔주세요. 놔주세요. 얍. 그만. 너 이거 먹어서 안 되겠다. 기다려봐. 이건 어때? 새로운 나뭇가지는 어때? 아니야? 네 취향이야? <laughs> 네 타입이 아니야? 자, off. <laughs> 이게 뭔데 여기 꽂혔어. 망고, 집에 가져갈까? 자, 집에 가자자. 망골라. 집에 가자. 오빠 간다. 안녕. 오, 망고야. 아이고 진짜 왜 기다려? 응? 왜 기다려? 가. 가. 올라가. 칼내 가는 거 아니야. <laughs> 망고, 집에 가져와서 뭐 하려 그래. 자.